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아멘. 오순절 주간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진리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은 성령 하나님이 진리의 영으로서 사역하신 모습에서 그가 어떻게 진리의 영으로서 사역하시는가에 대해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성경의 모든 예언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 사역자로 성경에 소개되어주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시고, 성령 하나님 그렇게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감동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신 그 일을 하시더라는 그게 첫 번째 진리의 영으로서 성령의 사역을 우리 성경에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 또 어떻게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영으로서 성경에 사역하시는가? 그는 진리의 영으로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그 일을 하시더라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요. 또한 예수님이 진리이시죠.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영으로서 어떻게 사역하시는가? 그 예수님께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시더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영의 도우심, 그 진리의 영의 도우심이 아니면, 그 인도하심이 아니면 그 어느 누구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진리로 인도하시는 진리의 영의 사역의 은혜 결과다라는 거. 요한일서 4장 2절에서 3절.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말은 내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이제 말씀하신 그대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고, 반대로 성경대로 예수를 믿지 않는 이들은 신령한 척하고 뭐 어떤 소위 말하는 어떤 영적인 결과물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적그리스도의 영이고 속고 있는 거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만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시는 그 사역을 하는 그 성령 하나님의 진리의 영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한 모습이다라는. 더불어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는 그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증언하는 일을 하신다라고 성경은 소개하는데요. 요한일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이가 누구시냐? 성령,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고 그가 진리다. 그렇게 진리의 영으로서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사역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 이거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한 장면이 더 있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께서 교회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임하셔서 그들을 어떻게 어디로 인도해 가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하신다. 왜? 성령께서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임하셨을 때, 그가 그들과 함께 할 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삶으로 또 입술의 고백으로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서 바로 그런 일을 하신다는. 진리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요. 진리의 영으로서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인도해가지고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그런 일을 하시더라. 더불어서 또 진리의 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가? 사람 가운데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일을 하시더라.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 떠나가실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데 당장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함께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오시는 게 너에게 더 큰 유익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성령께서 오셔서 그 새로운 보혜사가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실 건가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 다음 절인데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진리의 영이 오셔서 무엇이 죄인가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고 무엇이 의인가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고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세상을 가르치시는 밝히고 드러내시는 그런 일을 하실 것에 대해서 진리의 영이 오셔서 그렇게 깨닫게 하시고 찔리게 하시고 책망하게 하신 그런 일을 하실 것을 성경 분명히 가르치고 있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장면이 사도행전 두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2장 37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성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 할꼬 하거늘. 오순절날 성령께서 제자들 가운데 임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이 비방하는 가운데 베드로가 담대하게 이 일이 어떻게 된 이유인지에 대해서 변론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을 증언을 하죠. 그때 무슨 일이 발생하는가? 좀 전에 읽었던 말씀대로 그 마음에 찔리는 일이 발생을 했다라고. 찔리는 일이 발생. 그냥 베드로가 말을 참 잘했나, 설득력이 있었나? 아니죠. 이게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의 그 메시지 가운데 그들이 마음에 찔려서 그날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침례받는 일이 발생을 하죠. 비슷한 일이 사도행전 7장 54절에 또 발생을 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이 가졌던 반응이죠. 그들 마음 가운데 찔림이 발생을 했어요. 이 역시도 스데반이 말을 잘했는 걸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찔림을 주시는 이게 아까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 책망하신다고 하신 하나님의 영의 사역을 스데반을 통해서 또 그 앞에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언되어질 때, 예수님이 증언되어질 때 그들 가운데 찔림을 주시는 깨달음이 있고, 문제가 있었구나, 우리의 선택에 문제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일이 발생을 하는. 근데 오순절 사건 때는 그들이 그 찔림을 가지고 순종하는 자리로 나오죠. 그래서 회개하고 침례받는 자리에 간다면요, 스데반의 순교에서는요, 그들이 찔림을 가지고 그 찔림을 가지고 더욱더 그 강팍함과 완고함을 견고하게 해서 스데반을 향해서 적의를 드러내죠. 결국 사실은 찔림 발생한 이유는 뭐죠? 자기 자신들에게 있어요. 진리를 따르지 않는, 진리에 동의하고 있지 않는 자기 자신들에게 있었는데 그 진리가 자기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에서 상대에게 적의를 드러내고 결국 스데반을 죽이는 그런 자리까지 가게 된다. 오늘 본래 내용으로 돌아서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곳에 깨닫게 하시는, 찔리게 하신 그런 일을 하시더라. 디모데후서 2장 25절 말씀입니다. 거역하는 자들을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하나님이 회개함을 주신다라고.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훈계하고 가르치라라고. 하나님이 회개함을 주시는 건데요. 실제로 그 일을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죠. 찔림을 주고 깨닫게 하시는 일을, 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일을 하시더라는 것. 간단하게 진리의 영으로서 사역하시고 스스로가 진리의 영이신 것을 드러내신 성령 하나님의 모습을 성경에서 간단하게 몇 가지 찾아봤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진리의 영으로 안다라는 것은 실제 우리 신앙에 어떤 선택들을 만들어 오는가? 첫 번째는요, 대표적으로 성령 충만을 이해할 때 그 성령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 지난 시간 살펴보던 거룩하신 영이시고 오늘 살펴본 거는요, 진리의 영이시죠. 그래서 사실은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또 다르게 표현하면요, 진리로 충만한 것을 성령으로 충만하더라. 그게 사실 바울의 편지에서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거든요. 골로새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게 거해서 드러나는 교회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간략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모든 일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게 거해서 교회가 살아가는 모습에서 그렇게 묘사하는데, 그거를 에베소 교회 보낸 편지에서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그러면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 성령이 충만하라라고 이야기를. 그런데 이 성령 충만한 모습이 뭐냐? 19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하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유사한 이 골로새서 좀 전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게 거했을 때 묘사되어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과 성령으로 충만했을 때 그 신앙의 모습을 묘사하는 것이 유사하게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결국 바울의 이해 가운데 뭐와 뭐는 동일한 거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한 것과 성령이 충만한 것은 동일한 거다. 성령이 충만한 것은 어떤 영적인 기운 또는 느낌, 어떤 감각의 어떤 새로운 것, 그걸로 이해하는 게 실제로 이제 표현이 그렇죠. 영으로 충만하다는 어떤 접신과 같은 유사한 경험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에 성적으로 좀 전에 바울의 이 이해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었는데요. 말씀이 풍성한 것, 말씀이 풍성해서 그 말씀에 삶의 일거수일투족이 간섭돼주고 다스림받고, 그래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써 일하고 수고하고 뭐 그런 모습이 결국 그게 다른 게 뭐냐, 그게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피차 그리스도 경외하는 피차 복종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그걸로 나오고 동일한 거. 왜?
성령 하나님이 진리의 영이시고 진리로 충만한 것이 성령이 충만한 것, 성령이 충만한 것이 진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건가 분명한 열매로 볼 수 있는 게 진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 분명한 이해를 우리에게 다시 확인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른다라고 할 때, 성령의 인도함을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따른다고 할 때 분명히 우리에게 드러나야 될 열매가 있다. 그가 진리의 영이시라면 분명히 드러나야 될 열매가 그게 뭐냐? 진리를 따르고 진리를 사랑하고 어떻게 해서든 진실되게 진리에 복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게 결국 사실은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따르는 모습이죠. 요한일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사도와 선지자의 가르침을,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확인하고 있는 사도의 선지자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더라. 그걸 통해서 진리의 영을 따른지 미혹의 영을 따른지 확인할 수 있다. 하나님의 영을 따르고 진리의 영을 따른다라고 한다면 사도 선지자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고 기꺼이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겠죠. 그걸 다 잘 지키고 그걸 모든 말씀이 자신 흡족한 것이 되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랑하고 사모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의 그릇된 모습들을, 나의 불의한 모습들을, 충분하지 않은 모습들을 드러내고 꾸짖고 그래서 가난하고 애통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도록 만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진리의 영을 따른다면, 주신 은혜 안에서 진리의 영을 따른다면 그것을 듣는 자리에, 그것을 기준으로 받아들이는 자리에 있고 반대로 그렇지 않다면 적그리스도의 영을, 미혹의 영을 따르는 거다. 분명한 기준을 다시 확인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인도하시는 그 영이 진리의 영이시다. 교회 가운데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예수 그리스도로 닮아가게 하시며 그 가운데 깨닫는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영이 진리의 영이라서 그로 충만한 것은 진리를 충만한 거, 그를 따른다고 할 때 진리를 따르는 자리, 진리를 구하는 자리, 그렇게 진리를 구한 것 진실되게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진리의 영을, 성령을 진리의 영으로 아는 모습이고 성령을 진리의 영으로 안다면 필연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 간단하게 오늘 다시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말씀 가운데 가르치는 부분들 살펴보고 생각해 보았는데요. 나는 어떻게 그 성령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가? 어떻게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구한다고 따른다고 살아왔던가? 진리의 영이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진실된 것과 진리를 따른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이해로 성령의 은혜를, 성령의 인도하심을, 어떤 영적인 것을 구하고 있었다면요. 정직하게 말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인도하시는 분이 진리의 영이시기에 걸음걸음 진실함을, 신실함을, 진리를 사랑함을 걸어내고 선택해 나가는 그런 제가 될 수 있으면, 그렇게 함께 성숙해져가는 교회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